그리고 보세요.
이준석 대표한테 가서 물어보세요.
대통령이 그렇게 김영석 공천한 거 언급한 거를 들어보세요.
예? 아니 천하람 의원님은 저 명태균 씨랑 이준석 대표랑 새벽 4시에 사찰에 가서 홍매화 같이 심었잖아요.
제 질의 시간입니다. 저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는 제가 신상 발언으로 하겠습니다. 지금 저랑
예?
예, 실장님 과도하십니다.
싸우자고 나오신 겁니까?
아니 저 대통령보다도
실장님.
너무하시는 거 아닙니까?
더 친하신 분
저에 대한
예.
아닙니까?
얘기는 지금 저를 어떻게 뭐.
예?
시간 중지해 주세요.
왜 언성을 높이고 그래요?
예, 시간 중단해 주세요.
왜?
지금 저에 대해서 무슨 신상 발언하시려고 나오신 겁니까?
아니 천하람 의원님 명태균을 더 잘 알지 않습니까?
무슨 말씀이세요?
예?
대통령님이 훨씬 더 잘하시는 것 같은데요. 그리고 자, 잠시만.
아니 이준석 대표와 새벽
그리고 이런 식으로
비서실장님.
4시에
물타기하고
비서실장.
경남의 사찰에 가서 홍매화 심었잖아요.
대통령실에서 쫓겨나기 직전인 이준석 대표 가지고 물 탄다고 그게 물타집니까?
비서실장.
이러니까 지지율이 이 모양인 겁니다. 국민 앞에 잘못한 거는 제대로 잘못했다고 인정을 해야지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려고 한다고 그게 되겠습니까?
예. 타임 넣어주세요.
개혁신당 지지율이나 생각하십시오.
아, 지금 장난하시는 겁니까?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저희 지지율은 저희 지금 개혁신당 지금 국정감사 하시는 겁니까? 위원장님,
사과할 일 아닙니다.
자, 잠깐 시간 좀 멈춰주세요.
자, 사과하십시오.
시간 좀 멈춰주세요.
사과할 일 아니야.
저기 천하람 의원님, 천하람 의원님.
사과 못합니다.
야, 지금.
자, 잠깐만요. 예, 천하람 의원님. 예.
잠시 전 천하람, 존경하는 천하람 의원님께 비서실장이 했던 개혁신당 지지율이나 신경 써라라는 등의 발언은 국회 증감법 제13조 국회 모욕위죄, 증인이 본회의 또는 위원회에 출석하여 증언함에 있어 폭행, 협박, 그 밖의 모욕적인 언행으로 국회의 권위를 훼손한 때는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1천만 원 이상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야 합니다. 사과 안 하면 저는 고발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즉각 사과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안 그러면 자, 제가 발언 중입니다. 아직 제 발언 시간이고요. 제 발언 중입니다. 국회 모욕죄에 대해서 우리 위원장님께서 처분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과하지 않으면 저는 고발해야 된다고 봅니다.
지나친 발언이었다고 생각되시면 유감스럽게 생각합니다.
생각해라.
다만 제가 국회를 모욕할 의도가 없어요.
그러면 사과하시고요.
저는 누구보다도 국회를 사랑하는 사람이고 말씀도 하겠습니다. 저도 국회 유감스럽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사과하시고요.